누가 부쉈죠?
내가,
셀프? <laughs>
어,
<laughs> 다시 타러 가야지.
수비가 예전에 알려줄 때보다 훨씬 잘 노는데?
저번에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어째 그 집보다 여기에 더 공들인 기분이야.
<laughs>
수비님을 위해서 제가
아,
불을 피워드릴.
예.
양파에 고양이 키우는 사람 되게 많아요.
우와.
뱅글뱅글.
수비 잘 뛴다?
뱅글뱅글뱅글.
거북이 등 껍질은 어떻게 쓰는 거지?
어, 설산에서 타면 돼.
다시 올라가는 게 너무 귀찮아.
저기로 올라가야 된다고?
여기서도 타도 되지 않아?
어.
여기 경사가 너, 가팔라서?
아, 저기도 되겠다.
여기, 여기, 여기.
얘들아, 일로 와봐.
여기 재밌다.
오케이, 거기, 아니야, 거기 왼쪽, 오른쪽으로. 거기 아니야. 어, 한라 보이지?